안녕하세요. 커민스 415 덤프 추레라 이 차량 연비향상 65% 이 사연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 사장님은 인천 탕바리 이런 운전을 하셨는데 차계부상으로 그런 일을 하면 연비가 2km 정도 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07년 7월 10일 날 장착을 하고 뒤에 타고 1시간 정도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운행을 마치고 전화가 왔어요. 뭐라고 왔냐면 똑같은 현장에 똑같은 일을 했는데 장착 전에는 2km를 탔고 배운 대로 타니까 2.7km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랄 수밖에 없죠. 그래서 화물차 하시면 동료분들 같은 현장에 뛰시는 분 많잖아요. 앞사발이 있고 추레라 있고, 추레라가 좋은 점도 있고 앞사발이가 좋은 점도 있는데 장 사장님은 추레라 덤프였습니다. 근데 2007년 7월 26일 날 동료 차주분들이 연락을 주시는 거예요. 장 사장님 연비가 벌써 3.2km까지 올라갔다고. 왜 같은 현장에서 같은 일을 하는데 2km밖에 못하던 차가 어떻게 3.2km까지 바로 올라갈까요? 며칠입니까? 2주 만에 3.2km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육을 두 번 받았습니다. 좀 더 가르쳐 달라 해서. 그래서 가르쳐 드렸는데 7월 27일 날 또 장거리 운행을 마치고 나서 전화가 온 거예요. 4.1km 탄다고 하시는 거예요. 주유기름으로 하는 거니까 이것은 뭐 거짓말 할 것도 없습니다. 4.1km 나온다고 하면서 연비가 너무 많이 나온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올 수도 있는 거다. 뭐 노력하신 만큼 아는 만큼 도로구배 이용하고 차량 특성 이용하고 해서 사장님 노력으로 기름 한 방울 한 방울 아낀 거 아니냐. 땀의 결과고 노력의 결과다 했습니다. 그리고 7월 31일 날 똑같은 현장에 또 들어갔죠. 2.0km 나오던 그 코스에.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일을 했을 때 차계부 연비가 2.0이었는데 3.3 나온다는 거예요. 뭐겠습니까?
커민스 엔진의 특성에 맞게끔 운전을 한다는 거예요. 그 3.3, 과거에는 2.0, 차계부상으로 2.0 코스를 3.3으로 탄다. 연비 향상 얼마입니까? 65%입니다. 엄청나지 않나요? 그래서 장 사장님이 이렇게 타고 차계부를 평상시 적고 있으니까 옆에 동료분들도 많잖아요. 많으니까 한 분 한 분 해서 많이 달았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오히려 장 사장님이 교육을 시켜주는 거예요. 커민스 엔진, 스카니아 엔진 뭐 다 틀린 거 다 아시니까 달아만 주라 이러는 거예요. 자기 동료들한테 교육시키는 게 힘드니까 달아만 주면 자기가 교육 다 시켜준다 하시더라고요. 자, 2km 타던 코스에 3.3km까지 올렸으니까, 그것도 빠른 속도에 올렸으니까 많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 소개로 정비 10년 하신 분들도 배워서 연비 올리시고 연병 하시고, 그리고 다른 차주분들도 연료비 절약하는데 많이 도와줬어요. 혼자만 연료비 아끼는 기술을 가진 게 아니고 저한테 전화가 와서 자기 동료들 누구 차 달아놓고 가세요. 그럼 달아줍니다. 그럼 교육은 장 사장님이 직접 시키는 거예요. 처음에 내가 교육을 시킬 때 두 번을 시켜드렸거든. 많이 이해할 수 있게끔 깊이 있게 한번 가르쳐드리고 또 그 다음에 또 잘못된 부분을 한 번 더 가르쳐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고맙다고, 연비가 많이 올라갔으니까 와서 달아주고 대충 이야기해주고 대충만 가르쳐줘도 자기가 옆에서 다 TRS 가지고 다 교육시켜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도 연비 그냥 바로바로 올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 직접 내한테 전화와서 고맙다고 하고 장 사장님도 참 좋은 사람이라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자, 뭐냐고요. 이게 무엇이냐면 똑같은 시내발이 들어갔을 때, 탕발이 들어갔을 때, 셔틀 들어갔을 때 차 모르면 연비 못 냅니다. 알면 연비 엄청나게 냅니다. 그것이 실력 차이입니다. 아시겠죠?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